Good morning. 아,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살짝 허리는 제가 조금 요즘 허리가 좀 안 좋아요. 아, 참나. <laughs> 허리가 안 좋으니까 막 활동하는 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. 또 좋아지겠죠. 예, 그래서 허리에 좋은 운동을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아니 이제 시차가 왜 이러지? 캐나다 가면은 캐나다에서도 시차 때문에 막 너무 고생이 많고, 금요일날 한국에 왔는데 여전히 시차 때문에 아 참나. 전부 다 나이 때문입니다. 나이가 들면 모든 게 작동이 옛날 같지 않습니다. 그러려니 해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. 그러니까 불평불만한다고 해결될 문제도 아니고. 아니 사는 게 그런 것 같아. 사는 게 가끔은 그렇게 복잡한가? 종종 생각을 해봅니다. 생각해보면 하나도 안 복잡한 것 같아. 그럼 어떻게 하냐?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 거죠. 근데 최선을 다해도 안 되는 게 있어요. 예, 안 되는 게 있어. 내가 키가 169인데 내가 최선을 다한다고 해서, 오성식이 농구 선수도 있죠. 내가 최선을 다한다고 해서 농구 선수로 기량을 발휘할 수 있겠습니까? 169 가지고? 아? 안 되는 건 빨리빨리 포기하고. 그런데 지금 산 보세요. 산이 올라가는 길이 되게 많잖아요. 우리는 어쨌든 저 정상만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요. 누구에게나 알려진 지름길이라는 게 있죠. 예. 거기로 갈 수 있으면 거기로 가면 되지만, 정상에 올라가는 길이 딱 하나밖에 있는 게 아니다. 길은 정말 많다. 근데 이런 길들도, 이런 뭐 작은 샛길 같은 거, 이런 길이 만약에 사람으로 꽉 찬다 그러면 길을 만들어서 가면 되잖아요. 그죠? 사는 방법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다. 그러니까 나한테 어울리지 않는다면 빨리빨리 포기하고 새로운 길을 가면 됩니다. 예. 저는 그 주장입니다. 자, 첫 번째, 최선을 다해서 살고, 그 다음에 뭐 안 되는 거 빨리빨리 포기하고 <laughs> <laughs> 그 다음에 한 사람이 뭐를 얻으면 한 사람 뭐를 잃게 돼 있고 반드시 그래요. 모든 게 다 좋은 게 없어. 그러니까 항상 나에게 좋은 것만 생각하자. 그러니까 지름길로 이렇게 산을 올라가면 빨리는 갈 수 있겠지. 빨리는 갈 수 있겠지만 그렇게 넓고 지름길로 가면은 빨리는 갈 수 있지만 이렇게 뭐 이런 데 가면서 이런 예쁜 뭐 나무라든가 벌레라든가 뭐 이런 것까지 보면서 가는 거는 불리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그게 장점이지만 또 단점도 있다. 뭐 그런 거고. 그죠? 그래서 저는 보면은 뭐 사는 게 그렇게 복잡해. 근데 제일 중요한 게, 그 중학교 책에서 영어 책에서 읽었던 그 말이 전 지금도 기억나는데, Look at the bright side of life. 세상에 항상 인생의 밝은 면을 봐라. 아니야, bright side of things였던 것 같다. 어떤 것들에 항상 밝은 면을 봐라. 그러니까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가고 또 부자가 되고 성공적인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. 이건 여러분 밑줄 짝. 긍정적인 사고방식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뭐든지 <clears throat> 삐딱하게 생각하고 뭐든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에이, 거기에는 미래가 없다. 그건 진짜 미래가 없다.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기. 모든 걸 긍정적으로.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기독교권의 그 국가들이 지금 문명을 이끌어가고 있잖아요. 예, 뭐 미국을 비롯해서 하여간 그런 그 서양 세계가 그 기독교 권한의 그 국가, Christianism의 국가들이죠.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하면 여러분 저 그 교회 다니시는 분들, 성당 다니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의 그 평소 생활하는 모습을 한번 유심히 관찰해 보세요. 그럼 그분들은 어떤 일이 일어나도 모두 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이해를 하잖아요. 그죠? 이렇든 저렇든 다 하늘의 뜻이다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슈퍼 긍정입니다. 슈퍼 긍정. 그러니까 꼭 종교가 아니라도, 꼭 기독교가 아니라도, 종교와 관련 없이 항상 모든 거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연습, 거기에 바로 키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예. 항상 좋은 것만 생각하기. 예, 예, 좋은 것만 생각하기. 그런 것 같아요.
돈이 많으면은 행복할 것 같다? 뭐 없는 것보단 좋다? 없는 것보단 낫겠지. 근데 돈 많으면 그 사람들 또 걱정 많을걸? 뭐 투자하는데 걱정도 있을 거고. 나는 많다고 봐. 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일정 금액 이상은 아유, 그것도 나는 뭐 그것도 팔자라면 팔자지. 그런 고민도 하게 되는 것도 그것도 팔자라면 팔자예요. 그러니까 그냥 팔자는 팔자대로 받아들이고, 건강한 사람 좋겠죠, 물론. 근데 또 이 건강하지 않으니까요, 또 약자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더라고요. 예. 또 허리도 좀 아프고 좀 나이가 들어보고 그러니까 참 그동안 약자들이 눈에 잘 안 들어왔는데 좀 더 적극적으로 약자들을 이해하는 그런 기회가 되더라고요. 이것도 감사할 일이지. 그것도 감사할 일이지라고 생각을 하고, 예, 모든 걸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반드시 행복과 <laughs> 뭔가가 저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냥 그게 우리 라이 정신이에요. 우리 또라이들은 세상의 모든 걸 무조건 좋게 생각한다. 무조건 무조건 좋게 생각한다. 예, 그게 우리 라이 정신입니다. 라이 라이 하면서 예, 예. 행복하잖아요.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서 맑은 공기 마시면서 이런 산을 걸을 수 있다라는 게 이게 얼마나 지금 행복한 겁니까? 그렇잖아요. 이것만으로도 나는 이것만으로도 야, 엄청 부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이다. 행복이다. 뭐 더 이상 행복이 뭐가 있어. 또 아침에 내려가서 꿀맛 같은 밥을 한 끼 먹을 수 있고 그것도 행복이고, 뭐 더 이상 뭘 바라지? 어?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하루 종일 나는 행복하다, 나는 행복하다. 왜 이렇게 좋나? 에? 왜 이리 좋나? 와 이리 좋노? 에? 걸 외치면은 복도 저절로 오고 행복도 저절로 오고, 네, 아프던 것도 싹 사라지고 참 그렇게 될 거라고 봅니다. 여러분 연습하세요. 연습하세요. 왜 이렇게 행복한가? 왜 이렇게 행복한가? 왜 이렇게 좋은가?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. 그 자식을 바라볼 때도 좀 못마땅한 거 자꾸 바라보고 그러지 말고요. 좋은 점만. 야, 우리 자식은 참 이런 점이 참 탁월한 거 좋은 것 같다. 좋은 점만 자꾸 얘기를 하세요. 좋은 점만. 남편을 바라볼 때도 좋은 점만 얘기하고, 와이프를 바라볼 때도 아유, 그 나이 들어서 왜 이렇게 배가 툭 튀어나와서, 제발 그런 얘기하지 말고 좋은 점만 좀 말아요. 좋은 점만 얘기하세요. 좋은 점만 얘기하고, 그러니까 자꾸 좋은 거 얘기하고 긍정적으로 얘기하고 그래야 더 좋아지지.
지적질한다고 해서 그게 고쳐지는 게 아니라니까. 그 고쳐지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좋은 것만 얘기하기. 예. 그런 연습 오늘 하는 그런 특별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와이리 존노 기분 좋습니다. 그러니까 또 오늘도 달려봅시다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엉거주춤했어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네 번 했나? 한 번 더. 가위바위보. 안녕히 계세요.